베트남 여행은 벌써 세 번째지만 원피스가 흩날리면서 굉장히 예쁘게 사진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비키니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중목걸이 같은 거 많이들 들고 가시죠. 이 암튜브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은 드디어 나트랑으로 떠나는 날인데요. 이번 여행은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다녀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행짐을 같이 싸보면서 제가 준비한 여행템들도 하나씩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베트남 여행은 벌써 세 번째지만 본격적인 휴양 여행은 이번이 처음이라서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미리 정리해둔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하나씩 짐을 챙겨볼게요. 이 리스트는 더보기란에 공유를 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얼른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순서는 바로 옷인데요. 또 여름나라인 만큼 이제 예쁜 원피스들을 제가 많이 준비를 해봤어요. 첫날 팔랑사막 투어에서 입을 흰색깔 원피스인데요. 그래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흰색 원피스가 사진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이 원피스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완전 웨딩 촬영용으로 써도 될 만큼 엄청 공주풍의 원피스인데요. 이런 스타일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또 사막에 바람이 많이 부니까 원피스가 흩날리면서 굉장히 예쁘게 사진이 나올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어요. 이제 다음은 이 꽃무늬 미니 원피스인데요. 요거는 이제 테무에서 구매를 했고 뭐 시내에 나가서 놀 때나 아니면은 리조트에서 간단하게 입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챙겨가려고 합니다. 다음 옷은 요것도 원피스인데요. 요거는 제가 작년에 세부 여행 갔을 때 이제 가져갔던 원피스인데 이제 요 원피스는 요렇게 장밋빛 프린트가 되어 있고 이제 백 디테일이 포인트인 원피스입니다. 하늘하늘 바닷가에서 입기 굉장히 좋은 원피스여서 이것도 휴양지 갈 때마다 애용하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가디건인데요. 또 나시만 입다 보면은 이게 어깨가 탈 수도 있고 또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시 위에다가 걸칠 이런 시스루 가디건을 하나 챙길 거고, 이것도 이제 아까 원피스랑 같이 알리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알리에서 구매한 템들은 여기 쇼츠에서 자세하게 리뷰를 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스파워에서 산 하늘 색깔 가디건인데 요것도 얇아가지고 나시 위에다가 간단하게 걸쳐주기 좋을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름용 셔츠인데요. 수영복이나 아니면은 뭐 나시 위에 걸쳐주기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일단 무엇보다 핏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만족하는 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키가 백육십팔인데 길이도 엉덩이 밑에까지 내려와서 기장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은 이제 나시인데요. 또 여름나라 하면은 또 무조건 나시 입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블랙 top, 뒤에는 이렇게 쪼리로 되어 있는, 그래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블랙 top을 하나 챙겨줬고, 이 top에다가 이 청반바지를 함께 같이 매치를 해서 입어줄 예정입니다. 요 줄무늬 나시top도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챙겨줬고, 그리고 요 샌들, 이렇게 샌들 하나 챙기고, 저는 가서 크록스를 이제 사서 신을 예정이기 때문에 신발은 요거 하나만 챙겨갈 예정입니다. 이제 다음은 수영복인데요. 일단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비키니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비키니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쓰리피스로 된 비키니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처음 비키니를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하는 게 뭐냐면은 이 top 위에 레이스 디테일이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뱃살도 조금 커버를 해주고요. 실제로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몸매 커버를 잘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추천을 하고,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치마도 같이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노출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비키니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이제 굉장히 추천하는 수영복입니다. 또 흰색이라서 사진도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요. 다음 아이템은 또 수영복이에요. 요거는 비키니 벤더에서 구매한 수영복인데 일단 보시다시피 색깔이 굉장히 쨍하고 예쁘죠? 무조건 바다에서 잘 나올 것 같은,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은 그런 재질의 수영복이고, 이렇게 약간 수건 재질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뭐 물기가 잘 안 마르거나 그런 문제는 딱히 없었어가지고 굉장히 잘 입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모노키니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 배 쪽에만 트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이게 노출 부담이 크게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비키니 벤더에서 같이 구매한 수영복 커버업인데요. 요거는 이제 이게 앞쪽이고 뒤로 이렇게 리본 형식으로 묶어서 뒤쪽이 포인트가 되는 그런 비키니 커버업입니다. 여기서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비키니 벤더나 서피 같은 어, 면세점에 입점을 해있는 브랜드들이 있어요. 뭐 그런 브랜드들에서 수영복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다면은 미리 면세점에서 주문을 해서 가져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할인폭이 굉장히 높고 실제로 이제 인터넷 사이트에서 직접 구매를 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수영복 안에 입어줄 이제 누브라, 누브라도 같이 챙겨주고요. 또 나시탑 안에 입어줄 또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 베디씨의 그 오프숄더 브라도 하나 장바구니에 넣어놨습니다. 그것도 가서 입어줄 예정이에요. 이제 다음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물놀이 아이템인데요. 제가 이번에 삼 박을 하면서 전부 다 리조트로 숙박을 하기 때문에 수영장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낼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수영할 때 쓸 아이템들을 많이 챙기게 됐는데, 일단 첫 번째는 튜브인데요. 이것도 이제 작년 여름에 사가지고 굉장히 잘 썼던 핑크 색깔 튜브도 하나 챙겨갈 거고, 물론 리조트에서 빌릴 수는 있지만 거기서 또 유상으로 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집에 튜브가 하나 있어서 이렇게 챙겨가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요 암튜브. 제가 또 수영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이 암튜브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암튜브도 하나 챙겨갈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이템은 이 물안경입니다. 원래는 제가 물안경을 따로 챙겨가진 않으려고 했는데 또 후기들을 찾아보니까 물안경이 있으면 굉장히 그 수영의 질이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다이소에서 하나에 삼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안경도 두 개 챙겨갈 거고, 다음은 요 비치타올. 요 비치타올도 이제 수영장 갈 때 하나씩 챙겨주면은 급하게 물기 닦거나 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어, 요것도 이제 다이소에서 구매를 한 건데 크기도 생각보다 넉넉하고 뭐 아니면은 바닥에 좀 깔고 앉거나 하는 용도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비치타올도 하나씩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저는 스노클링을 안 할 예정이라서 스노클링 장비는 따로 챙기지 않았는데 프라이빗 비치나 아니면 호핑 투어를 하시는 분들은 스노클링 장비도 챙겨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휴대폰 방수팩, 물놀이 하는 모습도 찍어야 되니까 방수팩도 하나 챙기면 좋을 것 같고, 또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구명조끼도 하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화장품, 뷰티 아이템들인데요. 일단 저는 위탁 수화물을 붙이지 않고 기내 수화물로만 이제 입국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스킨 로션이랑 뭐 메이크업 스프레이, 파운데이션, 뭐 화장품들은 이렇게 일 리터짜리 지퍼백에다가 넣어서 기내 수화물로 가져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이소 소분 용기에다가 뭐 크림이나 에센스, 폼클렌징 이렇게 소분해서 넣어뒀고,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선크림이랑 선스프레이 두 가지. 선스프레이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수시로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뿌려줄 예정입니다. 또 다음은 클렌징, 비페스타 클렌징 티슈 하나 챙겨줄 거고, 그리고 액세서리인데요. 이게 또 여름나라면은 비즈 목걸이 같은 거 많이들 들고 가시죠? 이렇게 비즈 목걸이 두 가지 챙겨갈 예정이고, 또 이거는 또 알리에서 구매한 나비 목걸이. 요거 흰색 원피스에다가 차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요 나비 목걸이도 하나 챙겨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당마다 물티슈가 다 유료 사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물티슈랑, 그리고 화장실 가거나 할 때 조금 찝찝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마이비데, 휴대용으로 나온 마이비데도 같이 챙겨줄게요. 그리고 이제 머리끈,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머리끈인데요. 잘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백 개나 든 머리끈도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탱글티저 빗도 하나 챙겨줄 거고요. 이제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이제 기내에서 사용할 아이템들인데요. 이제 첫 번째는 목베개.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오천 원짜리 목베개인데 이렇게 안대랑 목베개가 하나 세트로 되어 있어요. 나트랑의 경우에는 거의 다섯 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목베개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기내템으로 하나 챙겨줄 거고, 그리고 기내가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또 인공눈물이랑 그리고 립밤, 가슴 마스크, 귀마개까지 챙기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 크리닉스 가슴 마스크 많이들 사서 가시는 것 같아서 이제 저도 쿠팡에서 이렇게 하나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전자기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 샤오미 보조 배터리, 요거는 만 암페어짜리고 한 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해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요. 또 나트랑이 날씨가 덥기 때문에 요런 손선풍기도 하나 챙겨줄 거고요. 봉고데기, 가서 또 머리 예쁘게 말아야 되니까 봉고데기도 하나 챙겨주겠습니다. 그리고 에어팟까지 이렇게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여행 갈 때 챙기면 좋은 기타 용품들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요 상비약들. 이제 더운 나라에 가면은 배가 아플 수도 있고 또 혹시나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이렇게 약들을 여러 가지 챙겨줬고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이 수도가 굉장히 더럽다고 그런 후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샤워기 필터가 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쿠팡에서 구매한 샤워기 필터 이렇게 본품 하나랑 리필 두 개 해가지고 넉넉하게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트남이 돈 단위가 크다 보니까 다들 동지갑을 많이 준비를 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동지갑을 인터넷에서 하나 구매를 해놓은 상태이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이 양우산, 이제 양산이랑 우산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자그마한 사이즈의 양우산인데요. 이제 갑작스럽게 비가 오거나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양우산도 하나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건 이외에도 이제 여행 가기 전에 꼭 챙겨야 될 것들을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여행자 보험 필수죠. 그 다음에 유심이나 이심 아니면 로밍 미리미리 해두시면은 좋고, 그리고 공항 픽업이나 sending도 이제 미리 앱에서 예약하시면은 현지에 가서 이제 기사님들이랑 이렇게 실랑이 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숙소로 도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픽업 sending도 미리 한국에서 예약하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공항 입국 심사줄이 굉장히 길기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첫날에 선라이즈 사막 투어를 예약을 해두기도 했고, 그래서 패스트 트랙을 미리 이제 예약을 해뒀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나트랑 여행을 위한 짐들을 쭉 한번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여행 갈 때 꼭 필요한 필수템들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요. 더보기란에 체크리스트도 공유해뒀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짐도 다 쌌으니까 이제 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은 나트랑 여행 브이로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